안녕하세요. 태안 강남 부동산 티비 채널입니다. 와우, 오늘도 날씨가 너무 화창하고 구름이 뭉게뭉게 펴 있습니다. 바람은 살짝 쌀쌀하지만 이 화창한 날씨에 또 태안 시내에 완전 초역세권 근교에 있는 시내에서 오 분 거리도 안 되는 위치에 있는 아주 이렇게 전원주택 마을을 형성하고 있어요. 여기 초역세권인데 그래도 인근에 다 전원주택 마을이어서 너무 훌륭한 단지의 모습입니다. 또 단지 하나 아쉬운 거는 조금 마무리가 덜 된 상태에서, 조금이 아니죠, 많이 마무리가 안 된 상태에서 또 찍을 수밖에 없었던 거는 시내 가깝다 보니까 인기가 너무 많아서 금세금세 매매가 되기 때문에 그래도 또 막 또 달려와서 영상 촬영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왔으니 그래도 좀 다 마무리 안 된 모습 양해 부탁드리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대지가 도로 포함해서 이백 평이라고 합니다. 앞에 데크 깔아 주실 거고요. 저 앞에는 이제 조경석 또 마무리 해 주실 겁니다. 텃밭, 잔디밭 다 가능한 위치에 있고 또 네모 반듯한 향에 있으니까 안에 내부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에 내부 모습 보여드리기 전에 밖에가 너무 썰렁한 관계로 살짝 설명드리고 안으로 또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여기 저 지대가 낮아서 황토색 단단한 흙으로 해서 이 널찍한 공간 텃밭 쓸 수 있게 다듬어 주신다고 했어요. 경계가 저 밑에 지금 여기 자재 쌓아놓은 저기 이, 이, 보이시죠? 자재 쌓아놓은 데가 경계입니다. 그러니까 저 넓은 데까지 다 여기 땅이 될 거고요. 요 앞에는 자연석으로 더 이쁘게 쌓아주신다고 합니다. 이쁜 소나무 두 개 해주실 거고, 또 잔디밭은 요 앞에서부터 저 끝까지 아주 널찍하게 잔디밭 심어 주실 거고, 또 중간중간 현무암으로 바닥 마감도 해주신다고 합니다. 널찍한 주차장 한 서너 대 확보할 수 있는 주차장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어, 목조 주택에 또 벽돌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지붕도 Spanish 기와인데 아주 검은색 세련된 Spanish 지붕으로 기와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안에 내부 모습으로 잠시 들어가 볼게요.
네, 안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어, 젊은 분이 건축주여서 아주 세련미가 찰찰 넘칩니다. 타일부터 해서 여기 붙박이장 또 깔끔하게 넣어주실 거고요. 첫 번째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공간 붙박이장으로 해주실 거고요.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면서 알파룸으로 쓰셔도 되고요. 문도 달아주셔서 나름 또 편리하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부부 욕실도 너무 세련되게 아주 이쁜 타일 붙여주셨네요. 화이트 톤이면서도 아주 세련미가 넘칩니다. 또 창문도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 음, 여기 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좀 아파트 분위기로 어, 배치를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 분들 취향이랑 그런 거에 딱 맞춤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작은 방 아니고 연두색 벽지를 사용해서 자녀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 모습입니다. 여기 아트월도 큰 타일을 붙여주셔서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창문 이렇게 통으로 해서 고급스러운 창문 엘지 걸로 예, 만들어 주셨고요. 주방도 기역자형으로 이제 싱크대에 이쁜 거 마련해 주신다고 합니다. 이 집에 오늘 보니까 특색이 밖에는 좀 검은색이지만 안에는 거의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면서 아주 무슨 세련미가 넘치는 그런 화이트에, 여기도 거실도 화이트 톤인데 주방도 화이트 톤으로 해주셨네요. 자재를 다 좋은 걸 쓰셨고요. 여기도 또 상부장도 이쁘게 화이트 톤으로 하실 것 같습니다. 어, 여기 다용도실. 다용도실도 화이트 톤이에요. 무슨 이게 주방 싱, 싱크대 앞에 붙이는 이런 타일 화이트 깔끔한 걸로 마무리 해주셨고 바닥도 참 이쁩니다. 밖에 나가는 창문에 또 중간문 이렇게 다 있고요. 어디 보자. 여기는 작은 방 투입니다. 하늘색 또 실크 벽지 마련해 주셨고 뒤에 모습도 환한 창에 참 경치가 좋습니다. 공용 욕실 보세요. 너무 세련미가 찰찰 넘치는 공용 욕실 만들어 주셨습니다. 공용 욕실만 마무리돼 있네요. 천장에 돈만 달면 되고 나머지는 이제 싱크대 또 주방 아트월 돼 있는데 조명, 멋진 조명 이렇게 해주시면 참 멋진 집이 될 것 같죠.
네, 내부 모습 좀 너무 아쉽죠. 제가 설명만 하기에는 다 된 모습 아주 화이트톤의 깔끔하고 세련된 모습 보여드렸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기회가 되면 또 안에 내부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상하니까 너무 멋진 집이 나올 것 같고요. 일단 제일 특징이 태안 시내에서 초초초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제가 이렇게 마음이 급해서 빨리 온 게 아니고 이 시내 가까이 있는 전원주택은 너무 빨리 어, 매매가 되더라고요. 시내 가까운 거, 또 각종 편의시설 가까운 거, 또 초중고도 다 있는 병원, 뭐 학교, 또 터미널 다 있기 때문에 너무나 진짜 최고로 가까운 초역세권 많이 찾는 신축 전원주택, 위치 좋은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저 뒤에 아파트 보이시죠? 여기 시내라는 겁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또 마무리 되기 전에 얼른 얼른 와서 또 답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